안녕하세요. 이번엔 식혜를 만들었습니다. 이 식혜는 특별히 설 명절에 기름진 음식들을 먹은 뒤에 마시면 천연 소화제 역할을 톡톡히 할 식혜이니 잘 보세요. 식혜 주재료는 엿기름인데요. 이거 일 킬로그램인데 반만 사용할게요. 식혜를 간단하고 쉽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베망이 필요합니다. 채 걸러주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베망을 사용하는 것이 더 편리하더라고요. 엿기름은 보리를 발아시켜서 말린 가루잖아요. 말린 가루 속 효소들을 우려내는 게 목적인데요. 다들 지혜롭게 요 베망을 많이 이용하더라고요. 눈대중으로 반 덜었는데 에구, 조금 모자라네요. 물은 아주 따뜻한 물을 사용하는 게 좋고요. 베망 속으로 물을 부어서 효소들이 잘 우러나오는 상태를 만들어 줄게요. 전 식혜를 만들어 먹을 때마다 선조들의 과학적 지혜에 감탄과 감사가 절로 나오네요. 보리의 싹을 틔워 여러가지 소화효소의 함량을 높여 요 엿기름으로 식혜를 만드셨다니 가족 건강을 위해 짬만 나면 만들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식혜가 떨어지지 않게 해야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. 이제 본격 엿기름 가루를 치대야 되는데 가루가 빠져나오지 않도록 베망 입구를 잘 묶어줄게요. 엿기름 오백 그램에는 총 식혜 물량을 사 리터가 적당한데요. 처음엔 이렇게 치대기 좋은 정도의 물만 넣고 십 분간 치대줄게요. 처음부터 사 리터 물을 다 넣고 치대면 첨벙거려서 치대기가 어렵더라고요. 어느 정도 잘 치댄 것 같으니 이제 물을 충분히 더 부어주고서 이제는 가볍게 주물러서 안에 효소들이 마저 잘 빠져나오도록 해줄게요. 그대로 담가 놓고 식혜에 들어갈 식혜밥 준비할 건데요. 찬밥이 있으면 활용해도 되지만 밥이 없어서 새로 준비하는데요. 이 인분 하겠습니다. 식혜밥은 꼬들꼬들하게 하는 게 좋은데 잘 됐네요. 밥 사 킬로그램 솥에 아예 밥을 하면 좀 편리하답니다. 도로 붓게요.
오늘 식혜는 천연 소화제 식혜라고 한 말 생각나시죠? 보통은 온물만 사용해서 맑고 단아한 식혜를 만드는데 저는 이 물 전체를 다 쓸 겁니다. 그러면서 아예 이 망까지 넣어서 폭탄 천연 소화제가 되도록 할게요. 보온 상태로 놔두면 네 시간 후에 밥이 삭혀지는데요. 네 시간 됐습니다. 와, 진짜 잘 됐네요. 식혜에 동동 띄울 밥은 끓이지 않고 일부 덜어냅니다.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요. 앙금까지 옹골차게 모두 사용하면서 이제 사 리터 물량을 맞춰주고 있습니다. 끓일 때도 망 다시 넣어주고 생강 여러 쪽 넣어주고 거품 걷어내고요. 망 이제 꺼내주고 생강도 꺼내주고 설탕 한 컵 넣겠습니다. 이렇게 식혜가 완성됐는데요. 뜨거운 상태지만 한번 맛보겠습니다. 뜨거운 상태도 아주 맛있네요. 식혀서 냉장고에 두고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맛있는 식혜 완성입니다.